안녕 형들.
어, 깜짝이야.
어,
와, 이 클랜원들인데 여기? 뭐야.
반가워요.
목소리만 여자임.
아, 오케이 오케이. 실력은?
<laughs> 오케이. 신랑은 상남자임.
아, 나 할래.
아, 믿을게 형들. 아, 나 스나구나. 좆됐다. 아, 나 스나였네? 아, 라플 아니었네?
어, 삐 뚫렸다.
이거 B다, B다.
삐 뚫렸어.
어, 이거 B야, B.
내가 센터 한번 지를게.
아니야, 나 라커 지른 건데?
Oh my god, oh my god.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니, 나 라플 아니었어? 아, 크카요? 크카 공부하라고 갑자기 뜬금없이?
어, 구급법 피반.
할 줄 몰라요, 언니.
할 줄 몰라요?
네.
아, 오케이.
내 길 몰라요. 어디,
아니, 이제 와서 말한다고? 올라가! 왼쪽 올라가! 뒤에. 계단 올라가.
얘 피반이거든?
어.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어디? 여기?
어, 거기, 어.
여기 있다, 여기 뭐 있다?
어, 쭉쭉 가. 린스 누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오케이.
아, 왼쪽도, 왼쪽.
봐줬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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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사이트, B 사이트.
Bomb has been planted.
아등씨! 여자 셋이야? 혹시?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아니야? 그럼 남 1, 여 2? 남자 하나 부족하네. 어디로 가면 돼?
<laughs> 무슨 소린가 했네. <laughs>
한 방에 보내줄게.
야, 로비 조심해, 다. 여기 클이야, 클. A만 막아, A만.
A만?
어.
빨리 나와.
에이스 많아, 안 옴.
모르겠다.
한 방에 보내줄게.
A만 막아, A만 막아.
센터 있나봐요. 뽀송님 싸우시는데. 아야.
빨리 나와.
라커 지르면 안 된다. 로게, 로게.
어, 깜짝이야, 야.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야, 로게, 로게, 로게. 누나들, 로게.
서민, 서민, 서민.
누나, 철민, 철민, 철민! 아니, 백업! 백업 안 와?
백업 안 해놨는데.
언더, 언더, 언더! 린스야, 거기, 정면, 거기, 쭉, 쭉쭉.
가는 중, 가는 중.
아직 안 지나갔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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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올라갈 수도 있어. 올라갈 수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어땠어? 완벽했지? 김어찌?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 오케이, 막았고. 야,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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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아이, 야, 언더 조심해, 언더 조심해. 아까 린스야, 라커, 라커 질렀다, 라커 질렀다. 아이, 한 대만 때려라, 좀.
어디, 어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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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바로 오른쪽.
네모 어디야?
아니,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린스 누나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라커 질러, 라커 질러. 아딩 형은 라커 질러. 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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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Bomb has been planted.
설했잖아, 오른쪽에. 천천히 해, 천천히. 나이스. 해체, 해체. 좋았어. 아, 힘들다, 누나들. 잘하자. 브리핑 해주기 힘들다,
어려워.
Bomb has been defused.
누나들.
너무 어려워.
잘하고 있음.
누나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리 승현이님, 20개 선물 감사합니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우리 집류 누나 또 5개. 대리 끝이냐고요? 아, 누나 일단 이것 좀 하고 생각 좀 해볼게요, 하면서. 아니, 누나들, 왜 이렇게 못해?
잘하고 있는데. 아니야.
너무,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완전 잘하고 있는데.
이 생각을 아닌가?
현민아, 현민아.
반샷. 아, 반샷! 아, 개오바, 진짜! 저 말고, 에비뉴스 반샷. 아, 누나들 미안. 나 라플 듣게. 내가 원래 라플이야.
이제 와서?
아, 진짜야. 아, 누나들. 나이스, 반샷다, 반샷다.
꿀찜니 하트님 별풍선 100개 고맙습니다. 꿀꿀.
아, 집류 누나 100점! 라커야, 질렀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린스 하나 더. 야, 그거 몸폭이야, 그거, 씨. 장난질 하나, 지금. 야, 로비 나가, 빨리. 로비 나가. 아딩 형, 로비 나가. 로비 나가라고. 거기, 앞에 뭐, 거기 문 나가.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까처럼 라커 질러, 라커 질러.
여기 개피, 여기 개피, 개피 둘,
Bomb has been planted.
그 뽀송이 누나 올라가고, 아, 뽀송이 보통 안 되고, 오케이.
개피 둘.
개피 둘이래. 뽀송이 잘, 아, 거기 가, 거기 가.
개피 둘.
아딩 누나 거기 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쭉쭉 가. 쭉쭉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그 오른쪽 하나 있고 왼쪽 하나 있어.
개피 있다.
오른쪽 들어가봐, 들어가봐. 더 들어가, 들어가. 오른쪽부터 잡아야 돼. 오른쪽부터. 그렇지, 거기부터, 거기부터. 왼쪽, 바로 왼쪽, 왼쪽. 그렇지, 나이스. 어땠어? 어땠어, 누나들?
풀어, 풀어.
누나들 어땠어? 정확하지, 브리핑. 총만 쏴, 누나들은. 섹시해, 지금.
Bomb has been defused.
누나들 지금 섹시해, 누나. 누나들 지금 상당히 섹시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사랑해, 사랑해. 네. 상당히 섹시해, 지금 누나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야, 새끼야, 보통 펴봐. 얘 장난 아니야. 말하는 거 장난 아니야.
누나! <laughs> 죽였다! 라플 들다니까, 라플 들어간다니까. 나 라플 들게, 진짜. 아, 모르는 사람이랑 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 보자.
난간 탄다. 간판.
집중해, 집중해. 누나들 언더 안 본다. 누나들 언더 안 본다. 언더 안 본다. 언더. 린스 누나 거의, 누나가 계속 올라왔던데, 오케이. 계단, 오케이. 거의 봐야지. 관계 봐야 돼, 관계 봐야 돼. 로비 하나. 오케이. 가볍게 다운 우리 팀.
야시장 하나.
라커, 오, 좋아, 좋아.
하나 다운.
키티 형 좋아.
응.
좋아. 언더 안 본다, 언더 안 본다, 언더 안 본다고, 언더.
야, 아, 온다, 온다, 온다.
언더 내가 계속 말했잖아, 진짜.
조용히 봐!
맞추겠다는데, 진짜. 니가 못 맞추니까 조용히 못하겠잖아, 지금. 아, 진짜, 이걸 못 맞추네, 진짜. 장난이라, 나 진짜. 오케이.
Mission failed.
형들, 일라만 따자.
Red team win.
일라만 따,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하면 돼, 집중하면 돼. 언더 투수 나가자, 키티 형. 언더 투수 나가자. 언더 투수 나가면 이거 순 하나밖에 없어, 저기. 개꿀이야. 오케이? 야, A기도 조심. A 조심. 이거 A다. 나이스. 키티 형 째봐, 째봐.
잘 가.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스나 반샷, 스나 반샷, 로게 하나랑.
로비 하나. 로비 하나.
로비 같이 나가, 로비 같이 나가. 린수 누나, 아둥이 누나 붙어봐. 내가 말해줄게, 말해줄게. 위치 말해줄게. 빨리 로비 붙어봐, 로비. 아니야, 왼쪽으로 붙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붙어봐. 내가 말해줄게. 둘이 붙어, 앞에. 나 믿어, 나 믿어.
아, 야시장 둘.
나 믿어. 나가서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알겠지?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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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 로게 조심.
하나 라커 가고 한 명 오른쪽 내려가. 오케이, 거기 내려가, 한 명. 오케이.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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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간판.
위에, 위에 사운드, 위에 사운드, 위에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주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누나!
피해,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포! 뭐야, 누나 삑사리, 뭐야! 뭐야! 이 누나 뭐야! 이 누나 뭐야! 뭐야, 이거, 이 누나 설계야, 이거? 뭐야, 이 누나 삑사리로 죽여버리네? 뭐야, 이 누나 반했다, 누나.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오고오고. 오케이, 나이스! 린스 누나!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린스 뭐 써? 와, 존나 향긋하네.
린스 머스네.
아, 누나 왜 이렇게 향긋해? 냄새가 지금 존나 향긋해.
진짜.
아, 키티형, 키티형, 나 야마타케 그거 째줘. 언더만.
음, 음, 어,
사랑해요. 역시 형이 에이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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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린스 누나 존나 섹시하네. 반할 뻔했어. 남자친구 있어, 누나?
하나.
언더, 언더! 아, 형! 내가 권총 어시. 오케이. 1어시. 아, 깜짝 놀, 언더만 째줘, 형.
어,
야, 라컨 내가 알아서 할게. 오케이?
이거 방 하나, 방 하나. 위에. 하나.
뭐해?
아, 키보드 씹혔어, 키보드 씹혔어. 키보드 씹혔어. 키보드 씹혔어. 린스 누나, 린스 누나, 내가 알려줄게. 어딨어, 우리 누나. 누나, 로비로 와, 로비로 와. 아둥이 누나랑.
한 명 오른쪽으로 쭉 파고들고, 오케이, 정면 가! 가야지! 지금 가야지! 개피, 개피! 권총 몸빵 해주고, 키티 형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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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가야돼, 가야돼. 왼쪽 조심해, 왼쪽. 왼쪽 조심해. 뒤! 오케이, 오케이. 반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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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야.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아래, 아래.
반지야, 폭, 폭, 폭. 그 반피야, 그 반피야, 그 반피. 그 반피야, 반피. 반지야. 설해, 한 명 설해. 키티 형 믿고 설해, 키티 형 믿고 설해.
나 살았다.
응.
근데 나 피 반이야. 아둥이 개피야.
Bomb has been planted.
아둥이 누나 그 2층으로 올라가. 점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몸폭이야, 이거. 뭐야. 이 누나도 좀 섹시하네. 오케이. 천천히 해, 누나. 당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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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장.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왼쪽, 언니, 오른쪽, 오른쪽, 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른쪽, 오른쪽, 린수 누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그래 봐, 그래 봐, 그래 봐.
알았어, 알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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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봐. 그래 보면 돼. 반지하만 조심해, 키티 형. 나이스, 예, 예, 당구장, 당구장, 라스트 당구장. 로비 안 봐도 돼.
아, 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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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구.
피부, 피부, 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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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
피구래, 피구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형, 폭!
폭폭폭폭폭폭폭.
그렇지.
테라.
얘 피구다, 피구다?
피하고, 오케이. 형, 싸우지 마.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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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이스, 키티 형. 야, 씨, 키티 형, 섹시하다, 이 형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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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거 해체.
형.
아, 아직 안 되지 않아?
돼, 돼, 돼. 오, 키티 형. 키티 형. 쫄깃하게 하는 거 좋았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
형, 역시 게임은 쫄깃쫄깃하게 해야지, 형. 역시 좋아. 아, 근데 키티 형 언더 좀 제대로 째자. 나 쫄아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까 손가락 삥 같다고.
아니. 아, 월 샷 쏜다, 언더. 와, 이 형 좀 할 줄 아네.
서민.
아, 렉 뭐야! 키티 형 스나 좀. 형, 형. 형, 나 피유. 형, 언더 째게. 사랑해.
응.
아니, 이거. 아, 키보드 개씹히네, 근데.
여기서
아, 내가 근데 맵을 진짜 다 까먹어가지고, 키티 형. 내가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왔네, 바로 앞에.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우리 필 3명.
빨리 나.
4명, 4명, 나까지. 나도 껴줘.
그러니까 3명.
아, 나 꼈어? 고마워.
이거 A 스타일러나?
아, 나 간판 타는 거 진짜 까먹었어. 구락 안 치고. A 나가자, 형들. A 나가자. 이거 A 나가자. A 나가자. 이거 A 나가자. A 나가자.
하나래, A 하나래.
권총 몸빵 해줄게. A 나가자. 아, 라커 갈 거야? 라커 가, 라커 가.
어, A 하나래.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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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뭐야, 렉! 나이스. 이거 로비 하나 나온다. 라커 한 명 봐, 라커 한 명 봐. 형들. 야, 우리, 뭐야, 아둥이 누나가 볼 거야?
Bomb has been planted.
오케이, 라커, 라커. 린수 누나, 돌격대장 한번 가자. 라커, 라커, 라커. 좋다, 좋다. Nice, last, last.
와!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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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라커, last, last.
예, 예, 라커, 라커, 라커.
아, 우리 누나들 잘하네.
누나들 지렸다. 아, 알려주느라 힘들다.
스나야, 스나.
형들 진짜 알려주느라 힘들다, 이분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내가 다 했네.
뭐야, 나.
Mission clear.
나이스, 나이스. 형들 수고했어.
Red team win.
내가 다 했다. 아, 안 끝났네, 아직? 왜 안 끝났어?
일라, 일라.
아, 멜라 남았어? 이거 설 이겼잖아.
잘 가, 잘 가.
아예 설라 필요 없어.
아, 설 필요 없어, 이거? 아, 오늘 처음 해가지고.
라운드만.
아, 근데 나 야마타는 거 까먹었다. 됐다. 시어리딩이라니, 어떤 새끼야, 저거. 저 새끼 저거 내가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야.
라카 뛴다.
뛰었어? 라커?
몰라.
빵 없다.
설대 하나 있네.
언더 가볍게 다운.
어, 뭐야. 여기 폭 빠졌다.
야, B 라커 뛰어, 누나들.
여기. 어?
누나들 라커 뛰어! 아, 언제 뛰어! 누나들 라커 뛰어! 왼쪽, 왼쪽, 왼쪽! 그렇지! 아, 내가 말 해줬잖아, 누나들. 근데 섹시했어, 누나들. 섹시했어.
마찰 하나 있는데.
섹시했어, 누나들. 설에, 설에 한 명. 라커, 라커, 라커.
라카, 라카.
누나들 라커, 정면. 제 스나야, 제 스나.
어, 나 설한다, 설한다.
설하고 오면 잡아, 오면 잡아.
Bomb has been planted.
자리 좋다. 아둥이 누나 자리 좋아. 움직이지 마. 거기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그, 린스 누나 싸울 때 오는 거야. 아이! 아둥이 누나 그 큰 창 봐줘, 큰 창. 앞에. 그기 보지 말고, 큰 창, 창문. 그렇게 포지션 좋다, 지금. 오케이, 좋다. 야무져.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큰 창, 큰 창, 큰 창. 그렇지. 내가 딱 말한 대로 오잖아, 아둥이 누나. 맞지? 빨리 칭찬해줘. 민수 누나, 한번 보여줘, 누나. 상여자.
아!
그렇지. 좋았어.
Mission clear.
나이스.
이게 팀플이야.
Red team win.
누나들, 킬로 게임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알면서 왜 그래. 센스, 그 정도 센스 안 돼, 형들? 아니, 그 정도 센스 안 돼? 우리 형들? 그 정도 센스는 돼야지, 형들. <clears throat> 아우, 좋다. <clears throat> 야, 우리 팀 한 명 없는데?
어?
뭐야, 우리 왜 한 명 없어?
형들 반가워요.
아, 손 개시끄럽네.
오케이, 오케이, 형들. 사랑해.
그 꿀보링이야?
어. 아니, 나 진수.
내가 진짜 이 씨발놈아.
아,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그랬어? 오케이.
베란다 스나 하나, 개그 스나 하나.
뭐야, 쌀포디야 말 안 해줘? 아, 이 형 마이크 안 되는 형이구나. 어, 오케이.
와, 야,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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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아, A 조심.
투구 P50, P50.
뭐야, 내려왔네? 아, A 뚫렸네.
에이, 먹혔어?
어.
아,
아, 그걸 짜증낸 소리로 말해.
Bomb has been planted.
형들이 뚫려놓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잡았어, 잡았어. 한 더, 한 더.
필. 아니, 이 새끼 뭐해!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야, 이 새끼는. 버려, 그냥, 이 새끼는.
Red team win.
저 뭐하냐?
저 새끼 사람 아니야, 저거. 하오하오. 하오하오. 형들 집중하자. 이런 플레이 안 좋다.
알았어. 야, 한 명 어디 갔냐?
조용히 좀 하면 안 되냐?
야, 업어주는데 말이 너무 띠꺼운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좀 닥치고 하면 안 되냐?
너 존나 못하잖아, 지금.
아, 베란다 둘, 베란다 둘.
아이, 장난질하나, 진짜.
베란다 둘.
Revenge shot.
서민.
베란다 하나?
업어주면 감사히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알았어.
Bomb has been planted.
아, 이 새끼는 사람 아니야.
또 승급실 실패하겠네. 내 새끼 샷발 싫어요.
어시스트.
한 명 몰라. 해봐. 아, 다.
왔어?
어, 앞에.
형들, 캐리해주면 감사해야지. 누구야, 조용히 하는 사람. 저 하울이지, 저거. 영킬.
어, 어.
저거 장난질하네.
Bomb has been defused.
똑바로 하고, 똑바로 하고 조용히 하라, 이 새끼야. 똑같이 못하는 새끼야. 장난질하네.
Mission clear.
업어주면 감사해야지.
Blue team win.
화이팅하자, 형들. 일단 화내서 미안해, 나도. 화이팅하자, 하울형. 화이팅하자, 하울형. 화이팅. 매드 클랜의 자존심.
와, 버닝, 씨발.
개구 패스 하나, 개구 패스 하나.
야, 베란다 셋.
A 뚫렸어?
몰라.
좀만 못해요, 좀만 못해요. A 안 봐? 뭐야, A 봐야지. 아니, 그냥 삐스나를 가. 진수형.
서민.
알았어.
헤드샷. 빵야 빵야.
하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A 다 다운, A 다 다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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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야, 야, 하나 더 있잖아.
하나 더 있어? 그건 미안, 몰랐지.
다운.
나이스. 째꺼 좀 말해주라. 아, 하울형이야? 어, 마이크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하울형, 내가 B 이거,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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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베란다 하나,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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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A 개구 먹었어, A 개구 먹었어. 아, 가볍게 다운. 형들 뭐라고?
Mission clear.
항상 가볍게 다운.
Blue team win.
오케이.
<laughs> 말 개많네. <laughs>
말 많이 해야지, 형들. 이런 형들 1kill밖에 안 했는데 지금 나 2라운드 따줬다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고마움 이거 하나도 없네, 이거.
알았어, 알았어.
A, 하울형이 그냥 개구 봐.
알았어, 알았어.
내가 A 볼게. 어때?
자, 삐 볼게.
오케이, 오케이. 하울형 저 새끼, 아, 저 새끼는 버려. 저 뭐 없는 새끼 저거.
야, 야, 야. 삐 뛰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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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삐 뛰어, 삐 뛰어와.
장난질하나, 이 형.
아, 쟤 누킹했네.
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진수형, B 안전하게.
알았어, 미안해.
한 번에 죽으면 안 돼.
알았어.
우리 4대5야. 숫자가 안 돼, 우리가. 그냥 B를 그냥, B만 내가 먹어버릴게, 그냥.
근데, 야, 방금 한 명, 야,
먹어버릴게. 아니, 이 형 못 믿겠다, 내가.
방금 한 명 들어왔었는데 나가줬어, 바로.
가볍게 패스 다운. 뭐라고? 가볍게 다운, 항상.
야, 그럼 A 봐야지.
계산 먹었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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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둘, A둘, A둘.
봐봐.
베란다 다운. 설 다운.
대문 볼게, 대문 볼게.
가볍게 다운. 아, 이 새끼는 사람 새끼 아니네, 진짜. 잠깐.
롤 같은 데 있어,
A long 필. 가볍게 다운. 반지하 조심해, 반지하. A, A, A 있을 것 같아, 얘도. A 개구, A구, 필, 필, 필! 계산, 계산, 계산! 계산 필! 권총 들어. 필, 필, 필. 나이스. 어땠어?
Mission clear.
진수형.
Blue team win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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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믿어, 믿어.
어,
아, 근데 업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나지 말고.
나대지 마, 형들. 제발. 알아서 할 테니까, 알겠어?
어. 방송해?
집중해, 집중해. 방송이 중요한 거야, 지금. 방송이 중요해, 지금. 집중해.
나 나오고 있어?
어, 나오고 있어. 아주 잘 나오고 있어. 근데 족같이 킬을 못하는데 뭘 나와, 지금. 장난잖아. 진수형, 그렇게 대놓고 있으면 유리하겠어? 이렇게 해야 돼? 어? 그래, 안 그래?
개 많네. 말 개 많네.
진수형, 세발권이지?
어?
쇼빵 다운, 가볍게 다운.
서민.
설 박는다, 진수형 빼고.
이따운 반피, 이따운 반피.
Bomb has been planted.
서민.
진수형 어디 볼 거야?
어, 대문 볼게, 대문, 대문 볼게, 대문.
대문 본다고? 오케이, 나 롱만 본다, 롱만 본다.
어.
하울형, 내가 말은 많아도 근데 솔직히 좀 좋지. 지금 맘에 들지? 하울형? 빨리 칭찬해줘.
Mission clear. Red team wins.
하울형, 지금 내가 말은 많아도 솔직히 할 말 없지. 너무 잘하니까 지금. 정도껏 잘해야 되는데 너무 잘하잖아 지금 솔직히. 인정하지?
말 개 많아.
나도 알고 있어. 나도 알고 있어.
야, 이제 평타 치고 있지, 평타. 옵셋 아니다.
가볍게 다운. A입구, A입구에, A입구에, 오른쪽, A입구, 오른쪽 스나. 오른쪽, 왼쪽, 왼쪽 스나 있어.
롱 하나 더, 롱 하나 더.
왼쪽, 왼쪽.
스나 보여?
왼쪽, 왼쪽. 다운, 다운, 가볍게 다운, 가볍게 다운. 하울형 이제 돌격해줘야 돼요.
서민.
다 잡아줬잖아요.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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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언더까지 롱설 박는다.
내가 빼줘 봐줄게. 들어가는 거 봐줄게.
Bomb has been planted.
아, 대문, 대문, 대문.
야, 창문 왔다, 왔다.
창문, 창문, 창문 낙하.
창문 왔어.
대문, 대문, 대문.
창문 낙하, 창문 낙하.
호.
나왔잖아! 형, 형, 뭐해! 저 잡아줘야 된다? 하울형.
야, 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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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필 다운.
베란다, 베란다, 형, 형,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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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65, 65 한 대 때렸다, 형. 해체 소리 듣고 가, 해체 소리 듣고 가.
창문으로 온 거 봐, 잘 봐.
지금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나 믿어, 가야 된다고. 시간 안 되잖아. 아니,
Bomb has been defused.
어,
왜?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가야 된다 할 때 갔으면 잡았겠다. 거기 있으면 당연히 시간 안 되지.
이걸 진다고?
거기 있으면 당연히 시간 안 된 거지, 당연히. 포, 포, 포.
한 방에 내줄게.
아, 좀 방금 오버했다. 매드클랜, 뭐 아는 클랜이에요? 파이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형들 괜찮아.
빨리 나와.
2라운드만 따면 돼. 근데 얘 강찬이가 사람이 아니야. 롱다운, 롱다운, 롱다운. 천천히 해, 하울 형, 천천히 해.
빨리 나와.
급하지 마. 설디포 까봐, 설디포. 아, 깔 줄 몰라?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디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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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오케이, 오케이. 스나야? 라플이지?
빨리 나와.
라플, 라플, 라플.
빨리 나와.
아, 스나네.
어디야?
대문 스나.
여기로 올것 같은데.
형들, 근데 내가 가서 B 뚫으면 돼, B.
싸봐.
제 마이크 안 돼, 제 마이크 안 돼. 와, 입마들 사람 새끼 아니다. 진짜 얼마나 해줘야 되냐, 진짜. 장난질 하나, 진짜. 아니, 입마들 진짜 사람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이 새끼들 사람 새끼들 아니라니까, 이거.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시간이 못해야지, 이거. 적당히 못해야지, 이거. 사람 새끼야, 이게.
서민.
형들 B 가자, B.
서민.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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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서민. 서민. 한 방에 내줄게. 서민.
아, 누구야.
갈라고, 지나갈라고.
빨리 나와.
아, 어디 가게. B 가, 그냥 B. B쇼만 밀어봐, B쇼만. 롱 봐줄게.
빨리 나와.
야, A 뚫었어, A 뚫었어, A 뛰었어.
뚫었어? 오케이, 설해, 설해, 설해.
롱설, 롱설, 롱설.
오케이, 오케이.
빠진다.
야, 야, 야.
뒤치기 봐줄게. 어디?
방금 마우스 안 됐어.
어디야, 어디에?
야, 온다, 온다, 온다. 다, 창문 아까 둘, 창문 아까 둘.
하나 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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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형!
아, 나. 아, 씨발. 아, 이거 진다고? 야, 하울드 노답인데?
형들 입마들 문제 있다. 지금 20kill 해줬는데 졌다. 너네 셋 다 노답이야, 이 새끼들! 진짜 장난질 하다, 진짜, 이씨. 잘했어, 형들 수고했어. 아니, 20kill.